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 삼손 박사의 사사기 이야기 유튜브 방송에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또 이 시간이 여러분의 신앙에 도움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게 됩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어려움은 두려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막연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앞으로 나는 잘 될 것인가, 오 년 후에 십 년 후에 나는 어떻게 되 있을 것인가, 이런 두려움들이 우리를, 우리의 신앙을 방해합니다. 그렇다면 이 두려움의 원인이 무엇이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좋은 신앙을 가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과 그분의 약속과 임재에 대한 신실한 신뢰가 두려움 없는 삶으로 어, 이어지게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임재에 대한 신실한 신뢰가 두려움 없는 삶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오늘은 사사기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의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 보니까 이 기드온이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 그 아버지가 섬겼던 바알의 모든 그 우상을 찍는데 그 순종하기는 했지만 두려워함으로 낮에 하지 못하고 밤에 행했다. 이 기드온의 특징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아, 그래서 육 장 십일 절에도 보니까요, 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디안 사람들이 당시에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이스라엘을 식민 통치했기 때문에 예, 그들이 와서 자꾸 수탈을 해가요, 곡식을. 그러다 보니까 아, 숨어서 밀을 어, 포도주 틀에서 타작했다. 숨어서 빼앗길까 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천사가 십이 절에 기드온에게 와서 큰 용사여 이렇게 말합니다. 큰 용사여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어, 그 냉소적인 그런 표현일 수 있어요. 즉 큰 용사가 어떻게 숨어서 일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용사여라고 어, 이렇게 기드온을 어, 추켜 세우죠. 어, 거기에 대해서 기드온은 믿음의 반응을 보이지 않아요. 어, 십삼 절 말씀에도 보니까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일하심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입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너를 통해 큰 일을 하실 것이다 라고 했지만 기드온은 하나님, 그렇다면 왜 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어렵게 살고 있습니까? 응? 어, 이, 이러면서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모든 그 이스라엘이 현재 어렵게 된 이 상황이 십 절에서 이미 이 말씀했거든요. 하나님께서 사사기 육 장 십 절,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모리 사람의 땅, 아모리 사람의 에, 신들을 에, 두려워하지 말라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여호와의 말씀을 에, 듣지 않았죠. 그러므로 인하여 그들이 에, 그 가나안 사람들의 압제를 당하게 되고, 그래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여전히 그들이 겪게 된 이런 모든 어려움들에 대해서 감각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기드온의 그 아버지가 지금 우상을 바알신을 섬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런 모든 일들이 이스라엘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렵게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기드온은 무감각한 것으로 보이죠. 아, 그래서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찾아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어, 기드온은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확신을 심어주기 위하여 예, 그에게 나타나셨고, 또 어, 그 표징을 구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은혜를 주셨어요.
어, 십칠 절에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좋습니다. 어, 전 하나님 믿을 수 없습니다. 여전히 저는 두렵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제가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그럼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표징을 보여주셨죠. 에, 십구 절 이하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적적인 방법으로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제물에 대하여 어, 이 바위에서 불이 나와서 어, 그를 살라 사름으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어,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함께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셨는데, 그런데 이십이 절 말씀이 특이해요. 사사기 육 장 이십 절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슬프다 그래요. 확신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슬프다. 여전히 회의적인 반응이에요. 이걸 어떻게 해야 고칠 수 있을까요? 이 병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적을 통하여 그가 요구하신 대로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슬프다. 여전히 믿지 못해요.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이십삼 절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아, 하나님께서 이처럼 기드온에게 여러 가지 은혜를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보고 난 이후에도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아, 그 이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상을 파괴하고 이런 모든 일들에 대해서 확신이 없어요. 에, 그 하나님 명령을 따르기는 따르지만 확신이 없고 여전히 에, 두려워하고 있는 에, 그 기드온의 모습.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여전히 그 두려움이 우리의 신앙을 <coughs> 방해하고 있다. 그 두려움이 우리의 신앙을 가로막고 있다. 이것을 우리 가르칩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그런 과거의 그 어려움들이 미래에 대한 확신으로 가는 것을 발목을 잡아요. 아, 내가 옛날에 얼마나 못났고 또 얼마나 아, 그, 그로 인하여 많은 실수를 했고 또 어, 어려움을 겪었던가. 그런데 내가 앞, 에, 앞, 에, 내 앞에 모든 일이 잘 될 거라고 나 믿지 못하겠어. 이런 음, 모습은 기드온뿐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는 것이죠. 어, 저도 어, 목회 초년생 때 제가 서른 살에 목사가 되었는데요. 목사가 되고 그 초년생 때 순탄치 않았어요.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믿었던, 어, 사람들로부터, 어, 그 뒤통수 맞고, 어, 그래서 제가 목회를, 어, 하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까지도 하게 됐어요. 엄청난 그런 마음의 상처, 실망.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어, 저를 다시 믿음의 길로, 목회의 길로 이끌어 주셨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온 것이죠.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되면 제가 이제 은퇴를 바라보는, 이제 결승점을 바라보는 그런 나이가 되었어요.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 제 자신을 돌이켜 보니까 미래에 대한 그 불안함, 두려움의 근거가 무엇인가를 봤더니 제가 예전에 목회 초년생 때 당했던, 뒤통수 맞았던, 내 마음을 힘들게 했던 그런 일들이 그 미래에 대한 두려움, 불안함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아, 이것이 문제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마 기드온도 그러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현실이 너무 어렵거든요. 하나님께서 계속 주의 사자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아, 너희들이 믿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문제가 있고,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자꾸 말씀하시지만 하나님 말씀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고 눈에 보이는 그런 현실, 과거에 자기가 당했던 그런 어려움들이 그의 마음을 지배함으로 말미암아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지속되고 있었다 하는 것이죠. 치료책이 뭘까요? 어떻게 해야 이게 치료될까요? 이 불안함이 어떻게 해야 치료될까요? 이 두려움이 어떻게 해야 치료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어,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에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을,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했다. 아, 이 두려움의 원인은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과 또 기적과 모든 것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지 못하니까 두려움이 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우리가 겪었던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일들, 그 어려움이 우리의 미래를 불안하게 하는데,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들을 무엇이 덮어서 오늘 우리를 여기까지 왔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입니다. 그 피값의 은혜가 우리를 그 어려움으로 인하여 멸망하지 않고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의 못난 모습, 부족한 모습, 어, 뭐 우리의 실수, 우리의 실패, 좌절, 이 모든 것을 무엇이 덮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덮었거든요. 그러니까 무엇이 이깁니까? 우리의 못남과 하나님의 은혜, 이게 과거에 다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의 올바른 해석이, 과거의 사건에 대한 믿음의 해석이 미래에 대한 희망과 소망, 그리고 불안함을 이기는, 두려움을 이기는 승리로 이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믿음의 해석, 그 믿음의 해석의 핵심이 뭡니까? 우리의 과거, 우리의 실패, 좌절, 이 모든 그 과거에 대한 기억, 이것보다 더 큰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그것을 덮고도 남는다는 것이죠. 우리의 과거와 그 하나님의 은혜 주신 과거가 싸우면 누가 이기느냐? 우리의 과거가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주심의 과거가 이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고집을 피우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나는 그 과거에 내, 내 실수, 내 실패, 내 못남, 응? 그래, 내가 당했던 그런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보다 더 크다고 자꾸 우리가 우기다 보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죠. 답이 안 나와요. 과거에 대한 믿음의 해석이 미래에 대한 승리로 이어진다. 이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래요. 제가 예전에 목회 초년생 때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어요. 믿었던 사람으로 또 배신당했어요. 내가 얼마나 못났으면 배신당했겠어요. 그래서 내 마음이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겠어요. 그러나 그 제가 못난 것보다, 그래서 제가 당했던 것보다 더 큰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저를 이끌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까지 제가 목회를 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탕으로 저는 앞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라고 미래를 바라보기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약속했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삼손 박사의 사사기 이야기 유튜브 방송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믿음으로 이끄셔서 믿음의 눈을 주셔서 믿음의 해석을 통하여 승리의 길로 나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